안녕하세요. 오늘도 최선을 다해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요즘 저는 단어의 중요성을 깨닫고 단어 암기에 열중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생각보다 단어 암기가 쉽지가 않네요. 자꾸 까먹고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좋은 방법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자, 단어 암기 중요하죠. 사실상 토익 시험의 절반은 단어가 차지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어를 효과적으로 암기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제가 지금 화면에 두 개의 단어를 띄워드릴 건데 한번 그 뜻을 맞춰보세요. 먼저 applicant의 뜻은 뭘까요? 당연히 지원자죠. 아유, 아니, 너무 쉽죠? 그럼 deprivation의 뜻은 뭘까요? 아, 오, 어, 음, 이건 좀 어렵죠? deprivation은 박탈이라는 뜻입니다. 자, 지금 느꼈겠지만 이 두 단어 사이에는 난이도 차이가 있습니다. 아니, 까놓고 말해서 applicant는 쉬운 단어, deprivation은 어려운 단어 아닌가요? 그런데 이 두 단어가 토익 복화책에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applicant와 같이 쉬운 단어는 가볍게 넘어가고 deprivation과 같이 어려운 단어만 집중적으로 암기하는 겁니다. 자, 이를 위해서 해커스 토익 노랭이 복화와 빈 단어장을 한 개 준비하세요. 이제 단어 암기를 시작할 건데 예를 들어 복화책 데이 원을 암기한다고 해볼게요. 그 데이 원에 해당하는 단어들이 쭉 있겠죠? 그럼 이제 각 단어의 한글 뜻을 가린 다음 영어 단어만 쭉 보세요. 그리고 그렇게 보시면서 아까 applicant와 같이 뜻이 바로 생각나는 쉬운 단어들은 모두 넘어가시고 deprivation과 같이 어려운 단어들은 직접 손으로 빈 단어장에 한글 뜻과 함께 정리하세요. 어? 엄청 단순하죠? 그런데 이 단순한 과정 속에서 여러분은 현재 세 가지를 동시에 하고 계신 겁니다. 첫째, 쉬운 단어는 한 번 읽어주면서 복습을 하고 있고, 둘째, 어려운 단어는 직접 손으로 정리하면서 암기를 하고 있으며, 셋째, 암기할 필요가 있는 단어로만 구성된 개인 맞춤 단어장을 만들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만의 단어장을 만들었다면 이제 그 단어장을 한글 단어 뜻과 함께 눈으로 외우듯이 읽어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막 그 단어를 외우려고 빽빽이를 쓰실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아니 뭐 빽빽이가 잘못된 방법이라는 것은 아니지만 굉장히 비효율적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눈으로 쭉 읽듯이 보기만 하세요. 자, 이렇게 Day one 개인 단어장을 한번 봤으면 이제 해커스 토익 노랭이 보카책에 Day two를 피세요. 그리고 방금 전까지 말씀드렸던 과정을 다시 하시면 됩니다. 한글 뜻을 가리고 단어를 쭉 보면서 쉬운 건 넘어가고 어려운 건 빈 단어장에 정리한다. 그리고 그렇게 정리된 단어장을 눈으로 외우듯이 한번 읽어준다. 이걸 마지막 데이까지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그렇게 모든 데이까지 끝냈으면 이게 하나의 큰 사이클이 되는 겁니다. 어, 자, 그럼 이 사이클 동안 어려운 단어만 들어있는 개인 단어장에 꽤 많은 양이 쌓였겠네요. 그럼 지금부터는 그 개인 단어장을 메인 voca책으로 삼으시고 이제 새로운 빈 단어장을 또 준비하세요. 그리고 아까 했던 것과 동일하게 직접 만든 개인 단어장을 쭉 보면서 아는 단어 거르고 모르는 단어만 빈 단어장에 정리하는 과정을 개인 단어장 마지막 데이까지 쭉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게 두 번째 사이클이에요. 그 다음에는 당연히 두 번째 사이클 동안 새롭게 채워진 두 번째 개인 단어장이 메인 voca책이 되고 다시 새로운 빈 단어장을 준비해서 동일한 사이클을 한 번 더 돌리세요. 정리하자면 총 세 번의 큰 사이클이 돌아가는 겁니다. 제일 처음에는 해커스 토익 노랭이 보카를 읽으면서 개인 단어장 정리하고 다시 그 정리된 개인 단어장을 쭉 보면서 또 새롭게 정리하고 그렇게 만들어진 두 번째 개인 단어장을 쭉 보면서 한번 다시 정리하고 이 세 번의 사이클을 토익 입문 기본 단계 학생분들은 가능하면 이 주에 걸쳐 진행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의 사이클을 거치면서 압축된 마지막 세 번째 개인 단어장이 나왔습니다. 이 단어장이 갖는 의미는 뭘까요? 이건 여러분이 세 번이나 반복 암기하면서까지 맞추지 못했던 엑기스 단어만 들어있는 단어장입니다. 그럼 이걸 갖고 이제 일주일 동안 계속 반복 암기하세요. 암기를 할 때는 역시 빽빽이를 쓰는 것이 아니라 책을 읽듯이 외우시는 거예요. 뭐 중간중간 뜻을 가리고 눈으로 테스트를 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렇게 일주일이 흘렀나요? 그럼 이제까지 직접 만든 모든 단어장은 직접 다 버리세요. 아니, 그거 만드느라 개고생을 했는데 왜 버려요? 라고 아마 질문하실 건데, 여러분들, 우린 지금까지 이 주 동안 세 번의 큰 사이클을 거치면서 엄청나게 많은 단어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암기했고요. 그렇게 했는데도 외우지 못한 엑기스 단어들을 그 다음 마지막 한 주 동안 열심히 봤습니다. 즉, 이젠 지금까지 정리해놓은 단어장들에서 얻을 건 더 이상 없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버리시라는 거예요. 아이, 뭐 그럼 이, 이제 뭐예요? 아이, 뭐하긴 다시 처음부터 시작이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아까 맨 처음에 했던 해커스토익 노랭이 보카를 피세요. 그리고 다시 반복. 한글 뜻 가리고 쭉 읽으면서 아는 건 거르고 모르는 것만 빈 단어장에 정리. 이걸 다시 세 번의 사이클 동안 또 돌리시는 거예요. 아, 이 과정을 언제까지 합니까? 아니, 언제까지긴요. 토익 졸업할 때까지요. 자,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이 아까 처음으로 모든 사이클을 돌린 끝에 정리된 개인 단어장보다 두 번째, 세 번째 때 정리된 개인 단어장에 훨씬 더 적은 양의 단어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아, 왜 그럴까요? 아, 당연하죠. 사이클이 거듭될수록 같은 단어를 반복적으로 보게 되었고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수많은 단어가 자연스럽게 암기되었거든요. 즉, 그 과정을 진행하는 동안 점점 더 아는 단어가 많아지고 모르는 단어는 줄어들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어휘력이 성장하는 거예요. 성장하고 성장하고 또 성장하고, 그리고 이것은 거대한 힘이 되어서 여러분이 목표하신 곳에 도달할 수 있는 강력한 엔진으로 작용할 겁니다. 좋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모든 과정을 오 단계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해커스토익 노랭이 보카를 보면서 한글 뜻을 가린 상태로 아는 단어는 넘어가고 모르는 단어만 빈 단어장에 정리한다. 둘째, 그 정리된 개인 단어장을 보면서 다시 한글 뜻을 가린 상태로 아는 단어 넘어가고 모르는 단어만 새롭게 빈 단어장에 정리한다. 셋째, 다시 그 두 번째 정리된 개인 단어장을 보면서 한 번 더 아는 단어 넘어가고 모르는 단어만 빈 단어장에 정리한다. 넷째, 그 마지막으로 정리된 개인 단어장을 일주일 동안 눈으로 계속 반복 암기한다. 마지막 다섯째, 이제까지 정리된 단어장을 모두 버리고 다시 원점인 해커스토익 노랭이 보카로 돌아가서 이 과정을 목표 달성까지 반복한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처방이 끝났습니다. 이제 단어 암기할 때 확신을 갖고 암기할 수 있겠죠? 우리 함께 파이팅해서 토익 목표 달성까지 한번 달려봅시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역시 구독과 함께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자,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지금까지 해커스토익 초보클리닉의 RC 마스터 김진태였습니다. 안녕!
점수 잡는 Hackers.